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틀로얄 채널에서 인사드리는 저는 크리에이터 도티고요. 오늘도 콜라보레이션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BJ 윤겔라입니다.
네, 윤겔라님 요즘에 주가가 많이 높아졌더라고요.
네. 아, 그쵸.
네, 배틀로얄 리그에서도 좋은 성적 거두.
도티 형님. 네.
근데 이게 영상이 아직 안 올라왔으니까 스포하지는 말고요.
그쵸.
네.
역시, 이러니까 사람들이 윤겔라, 윤겔라 하는 거죠.
네. 그리고 어저께 시즌 끝났는데 4,000점 찍었다면서요. 12시간 동안 해서.
야, 진짜 레벨 10으로 4,000점 찍은 사람이 대한민국에 10명밖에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축하해요. 나는 5,000점. <laughs> 알았어요. 자, 그래서 아무튼 뭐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저희 또 샌드박스의 7갓별님께서 또 새로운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어 주셨습니다.
네.
이름하여 네가 뽑고 내가 뽑고. <laughs>
형님 방금 만든 거예요?
아, 방금 만들었는데 <laughs> 이름이 좀 이상하네.
<laughs>
그 뭘로 할까? 좀 작명 좀 해봐요. 이거 뭐라고 할까?
네. 그냥, 너가 가질래? 내가 가질래?
<laughs> 그게 더 이상하잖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쨌든 컨셉은요. 이거 지금 프로그램이 보이시나요? 이 프로그램에서 가운데 카드 2장을 뽑습니다. 그 중에 하나씩 번갈아 가면서 가지는 거예요.
아, 신기하다.
알겠죠?
네.
그래가지고 나머지 카드를 다른 사람한테 어떤 카드를 줄 것인지도 좀 전략적으로 고민을 해봐야겠죠? 아, 니뽑 내뽑이라는데 시청자분들이?
아, 그러면, 그래서 니뽕 내뽕 아세요, 형님?
그 알아요. 짬뽕집.
그쵸? 그거 같이 니뽑내뽑. <laughs>
그래, 니뽑 내뽑 하죠. 발음하기가 좀 어렵네.
니뽑내뽑.
자, 니뽑 내뽑으로 할게요.
아,
자, 그러면은 가운데에 카드 2장 일단 오픈해주세요.
오픈이요?
아야야, 잠깐, 뭐 오픈하지 마, 하지 마봐.
형님하고 저하고 뭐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 그러니까 누가 먼저 뽑을지를 정해야겠다, 그쵸?
저는 우선은 형님이 연장자니까 먼저 뽑으세요, 형님.
응.
어때요?
별로 기분이 썩 좋진 않은데?
아니, 이제 그 다음에부터는 이제 연장자.
그러면 우리 목소리로 가위바위보 하죠.
알았어.
하나, 둘, 셋 하면은 묵, 찌, 빠 내는 거야, 알겠죠?
해요.
자, 하나, 둘, 셋!
묵!
빠!
역시 같은
<laughs> 알았어.
이것까지 컨트롤을 해버리네. 아, 역시.
<laughs> 알았어요. 다시. 하나, 다시.
아니요, 아니, 다시 안 할게요.
진짜. 하나, 둘, 셋, 찌!
찌? 아, 찌,
자, 하나, 둘, 셋, 묵!
찌?
이겼다. 이번 진짜 논란의 여지 없죠?
네.
아니, 제가 먼저 뽑습니다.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먼저 뽑는 거예요.
그럼 형님 둘 중에 선택하는 거죠?
선택하는 거, 제가 먼저 선택하는 거지.
형님이 아래, 제가 위에.
오케이. 자, 두 개 일단 까주세요.
네. 뚝뚝.
까세요.
아!
오!
아, 이거는 뭐.
둘 다 좋은데, 이거?
아니,
저 princess 할래요.
다, 아, 전설충.
<laughs> 아래로 내려주세요. 오케이. 그래도 전설이죠.
아,
자, 그러면은 제가 또 배웠습니다. 이거 이렇게 사용 누르고 이거를 잠깐만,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아이, 나.
바로 세팅을 하면 되겠다.
일단 여기 1번.
그래야지.
오케이. 자, 일단 깨알같이 좀 팁 하나 드리자면 이 덱 내에서 순서 바꾸는 거 알아요?
네. 어떤 거요?
덱 내에서 만약에 princess가 1번인데 3번으로 보내고 싶다, 이거 할 줄 알아요?
아니요.
이게 어떻게 하는 거였지? 사용을 누르고 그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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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헛, 헛.
뭐,
이거 몰라요?
그거 안 해도 되잖아요, 근데 형님.
네, 안 해도 돼요. 자, <laughs> 미니언.
<laughs> 네.
자, 두 번째는 이제 겔라님이 먼저 고르면 돼요.
네. 아, 진짜. 이렇게 해서 계속.
응, 번갈아 가면서.
아, 좋다, 좋다.
그래야지 서로 공평하지.
갑니다. 따따.
오!
아, 근데 컨셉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제가 또 저걸 뽑아야 되는데.
뭐 할 거예요?
아, 제가 저걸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어쩔 수 없이.
<laughs> 뭐 할 건데? 아, 라바?
라바.
아, 나 골렘이네. 골렘 나쁘지 않아요?
형님 덱이 사람들이 많이 쓰는 덱이에요, 형님도.
응, 골렘 어딨어? 아, 여기 있네.
그쵸?
이거 해야지. 이거 많이 쓰는 거지. Princess 골렘 많이 들어가지.
돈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자, 다음 거, 다음 제가 먼저 합니다.
네. 뿅, 뿅.
어?
아!
오, 아, 잠깐만. 이거 좀 되게 좀 무거우니까 저는 고블린 할게요. 고블린.
네, 알겠습니다.
딱 들어가 있네. 아, 오두막. 오두막 뭐 막을 수 있죠.
이렇게 뚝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 거 겔라님 먼저.
그죠? 뚝뚝.
어?
어! 아, 이거 컨셉을 위해서.
컨셉 나오는데 이거?
하지만 골렘을 잡으려면은 이게 있어야죠.
예.
안전하니까.
오.
저는 바바리안.
오. 컨셉을 포기하시네. 저는 그럼 베이비 드래곤이죠.
이겨야죠, 형님.
오케이.
네.
다음 거. 톡, 톡.
뚝뚝.
오!
아!
잠깐만. 제가 이거 벌룬도 괜찮은데? Balloon Dragon?
뻥치지 마. 임페 가져갈 거잖아요. 아니, 무슨, 괜히 밑밥 깔고 있어.
<laughs> 아니, 근데 내가 벌룬을 막을 게 없잖아요.
딱 봐도 임페 가져와서, 형님.
근데
<laughs>
임페를 가져가면은 사실 라바하운드 카운터인데.
그니까요. 임페 가져가도 돼요.
아, 이거 뭐하지?
네.
근데 라바하운드는 그냥 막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제 골렘을 임페가 카운터를 할 수도 있으니까 제가 임페를 가져갈게요.
임페요?
응.
<laughs>
<laughs>
당연한 거. 어차피 저 컨셉 좋아요.
임페.
저 컨셉이 좋아요, 지금.
오케이, 나쁘지 않고요. 다음 거 겔라님 먼저 뽑아요.
갑니다.
어?
아, 어렵다.
이거 괜찮은데?
이게 요새 좀 사람들이 많이 쓰는 건데 되게, 아, 근데 여기서 이거 해주면 또 저것 때문에 문제고.
응, 응. 라벌미네, 진짜 라벌미. 겔라님.
근데 스펠을 가져가기 무겁고 저는 그냥 자이언트 가져갈게요.
응. 자이언트? 오케이. 오두막 부셔버려도 되죠?
오토막이요?
응.
부수실 수 있으면 뿌려.
라이트닝으로 오두막 부셔버려야겠다. 오케이, 다음 거.
형님이죠?
네. 어?
<laughs> 그럼 무사히 가져가실래요? <laughs>
잠깐만. 지금 바바리안이 있으니까 내가 다크 프린스 쓰면은 상성이네. 아, 잠깐, 로켓도 좀 땡기는데?
아니, 형님 번개 있으니까.
아, 너무 무겁다. 저 다크 프린스 할게요.
네, 그러면 저가 요렇게 요렇게. 오, 좋아요.
아, 이거 좀 까다롭네.
<laughs>
오케이. 자, 다시 하세요. 마지막.
마지막이죠, 이제 제가. 제 거죠?
네.
하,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아, 어?
오, 폭탄타.
얼음 컨셉.
오! 아, 잠깐만.
근데
뭐 가져갈 거예요?
타워를 없이 가는 건 말이 안 되는데. 아, 저 얼음이 또 무섭고.
그럼 폭탄 타워 써요, 폭탄 타워.
근데 타워를 쓰는 게 맞긴 한데.
예. 아니, 그럼 뭐 오두막 타워로 쓰고 그냥 하든가.
아, 근데 얼음 있으면 확실하게 지금 뭔가 딜을 하기에는 안전하게 타워 가겠습니다.
예. 아, 아, 내가 타워 하고 싶었는데. <laughs>
왜냐면은 타워 두 개면은 벌룬은 할 게 없어.
아, 그러니까.
아, 근데 민심이 얼음을 하라고 했었는데.
근데 벌룬 <clears throat> 이거 아무튼 뭐 골랐어요. 저는 평균 엘릭서 비용 4.5.
저는 지금
예.
이렇게까지 하면, 아, 왜 이렇게 무거워?
몇이에요?
5,000mm. <laughs> 아니, 여기 무슨 이 덱이 맨날 무거운 것만 나와.
5.1? <laughs> 네. 아니, 뭔 소리예요. 자, 그럼 됐죠?
<laughs> 가벼운 것도 나오지.
제가 친선 걸겠습니다.
아, 네, 형님. 네. 뀨!
받았나? 됐다, 됐다. 아, 이거 긴장되네.
<laughs>
제가 또 이겨보도록 하죠. 저번에 저희끼리 했었던 건 제가 이겼었죠.
그쵸. 근데 그게 마지막에 좀 약간 주작의 냄새가 나서.
에이, 뭘 주작이에요.
주작 없었나요?
얍! 뿜!
형님, 이걸 들어봤어요?
뭐야?
요즘 좀 많이 쓰는 거죠.
오, 자이언트. 자이언트 어떻게 잘 막아보도록 하죠. 일단 princess 붙여주고 얼음을 써서 막아버릴까요?
아, 근데 저거 어떻게 하지? 못 막을 것 같아.
호도독! 호도도도도도도도도. 얼굴 안 끌리나? 어?
<laughs> 아, 그랬어.
끌렸다, 끌렸다. <laughs>
아, 왼쪽 왜 어그로 안 걸려?
저기요, 지금 오른쪽 타워 두드려 맞고 있는데 어떡해요?
아니, 골렘은 어차피 딜 자체는 안 좋기 때문에.
오, 딜이 안 좋다고요? 저 골렘 무시하시네.
잠깐만, 오토막 깔고.
어?
아, 근데 제가 어그로 잘못 끈 게 너무 컸다. 아, 사람이냐 진짜.
베이비 드래곤. 저 오두막 깔았어요? 야, 받아라!
아하!
<laughs> 자, 타워 벌써 나갔고요.
손빼 검은 거, 아, 보이세요? 아, 안 보이지?
아유, 지금 관전자도 5분이나 계시는데 이거 첫 타에 끝났는데요?
아. 아니, 지금 이게 형님 자벌은 원래 벌룬은 원래 한 방이에요.
아, 이거 너무 싱겁네. 에이, 또 핑계대지 마시고요.
라바 뽑고.
오, 라바. 아, 골렘 괜히 뽑았네 이거.
아, 얼음 선택했어요.
저 근데 본진 나가겠어요.
그래서 어차피 princess 언제 때리려고요? 한참.
아, 제발.
얍! 아, 근데 저 라바톱이 터져. 오, 뭐야!
가자, 3 어째 올인.
뚠뚠이 세 개다!
어제 저에겐 D가 없어요.
아, 큰일났다. 진짜 큰일났다. 어떡하지? 안 돼!
올인. 어차피 D 올인이야, 올인.
얍! <laughs>
아, 얼음. 아이씨!
어? 고블린, 고블린, 고블린! 잡아, 잡아, 잡아!
한번 더 가버려, 뽀뽀.
저희 근데 본진 나가고 있다고요, 본진! <laughs>
아, 올인 가려고 했는데 얼음 때문에
나이스 얼음이종.
이걸 카운터야, 다. <laughs>
<laughs> 자, princess 받으시고요. 아, 또 로켓 쓰시네, 이분. 아,
맞추지도 못했어요.
이거 앞골렘이라고 들어봤어요? 헛?
이분. 아, 근데
오케이.
나밖에 안 나와요, 진짜.
이 라이트닝이라고 들어봤어요?
아. <laughs> 아, 진짜.
<laughs>
형님 몇 판 몇 승이죠, 이거?
이거요? 3판 2선.
아, 이거 이제 이 프로그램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아이, 뭘 몰랐던 것처럼 말해요?
아니, 처음, 아니, 저 이거 방금 와서 방금 알았고, 형님 머릿속으로, 아, 이, 아, 네?
응? 아니, 뭘 머릿속에 어딨어요? 랜덤으로 나오는 건데.
각별님하고, 아, 이 프로그램 이런 거니까 이렇게 해라고 다 예약 끝났다.
<laughs> 그런 거 없습니다. 어이, 깔끔하게 1대0. 저기 맨날 이렇게 두들겨 맞아서 어떡해요? 그 시청자분들이 자꾸 겔라님한테 샌드백이라고 하던데 <clears throat> 괜찮아요?
<coughs> 연습 때는 왜 이렇게 못하는지 모르겠어.
<laughs> 자, <clears throat> 여러분 장난입니다.
역시 살짝 주작의 냄새가 뭔가.
저희 워낙 또 친하기 때문에. 자, 그럼 두 번째 판 바로 가죠.
아,
카드 섞기.
오케이.
일단 1대0, 1대0. 자, 이번에는 겔라님 먼저예요.
저 먼저야? 네. 오른쪽 먼저 가야지 좋은 게 나온 것 같아.
<laughs> 어차피 둘 중에 하나. 오! 둘 다 무난하네. 둘 다 좋네.
전 아처. 제가 원래 원거리를 좋아해서.
아처? 아, 전 바바리안. 그래도 바바가 더 좋지 않나? 픽률도 그렇고.
아, 뭔가 대포가 나올 것 같아요.
응.
형님 차례. 형님은 왼쪽부터.
뿅뿅. 오! 저 발키리요.
아, 진짜 밝게.
갓키리!
그러면 저는 툭.
파스 잘 쓰면 좋아요.
파스 좋아요. 저 가벼운 덱 좋아하기 때문에.
아, 저는 그래요, 그래요. 저는 지금 좀 무겁네.
그리고 뚝, 뚝.
자, 먼저 고르세요.
좋아.
오! 컨셉 있는데 이거? 이거 위니덱, 위니덱?
네, 저 원래 창고블린 가고 이제 자이언트만 나오면 각이 나오긴 하는데 창고블린 가겠습니다.
그니까 창고블린? 아, 나 프린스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저 프린스를 별로 안 좋아해요. <clears throat>
프린스도 형 싫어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저 코스염 아저씨 싫어하거든요. 어?
아!
나 먼저인가?
무조건 이거 가져가지.
저기 화살 한 방이면 저기 있는 애들 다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진짜 이거 순서 구상해.
저 화살이요.
아, 이거 이상해.
오케이. 다시 하세요.
오른쪽부터 뽑아야 되나?
헛, 헛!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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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사 가게요.
기사?
컨셉 있어. 네.
아, 나 스파키? 스파키 괜찮아요?
여기서 감전 나오면은 진짜 주작 아니다.
어? 지금 스파키 막을 게 딱히 없어 보여.
아, 어차피 가벼워서요.
뭐 감전도 없고.
탑니다. 딱, 딱.
네? 어?
아,
저 독이요. <laughs> 쟤네들 다 녹겠는데요?
아, 근데 주작이야 이거 왜 그래?
아니, 뭐가 주작이에요.
<laughs>
저거 나온 대로 하는 건데. 프로그램도 지금, 어?
아, 근데 형님 그거 아시죠?
뭐야?
스파키 카운터 이거는 거.
어? 그러니까. 스파키 카운터야, 저거.
네, 그나마 살짝 주작은 아니었네.
오케이, 오케이.
스펠이 나왔네. 아, 이거 제발 스펠 나오자. 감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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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전,
어?
감전.
<clears throat> 어?
아, 어떡하지? 반사경 갈게요.
반사경? 아, 반사경.
네.
이게 위니덱이라서 반사경 괜찮아요.
엄청 가볍게 가. 네, 템포 엄청 빨리 가져갈 거야.
그러니까. 저는 오두막. 아유, 되게 높네, 코스트 지금.
마지막 형님 거.
오케이.
하나, 둘.
어? 어? 아, 잠깐만!
둘 다, 아, 좋아.
<laughs>
전 좋은데요? 둘 다 좋아.
어? 아, 이거 어떡하지?
컨셉이 딱 잡혔어요, 형님. 근데
아, 어차피 지금 딜러가 스파키가 있으니까 저는 골렘 할게요.
네, 그럼 전 페카.
골파키로 간다, 골파키.
근데 형님 되게 조금 더 괜찮아 보이네. 잠깐만요.
에이, 겔라님 덱이 더 좋아 보이는데 뭐.
이건 진짜 나쁘진 않아요, 근데. 감전 없는, 아, 감전까지 욕심이지, 이건 뭐.
그러니까 지금 스펠이 없어서 이건 스파키를 어떻게 막느냐가 관건이 되겠네요.
네, 형님. 시작해볼까요?
해볼까요?
네.
갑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선패도 중요해요.
아까처럼 쉽게 안 질 것 같은데. 왜냐면 제가 가벼운 데가 워낙 잘하기 때문에. 에이.
<laughs> 뭘 또 워낙 잘하기까지야.
가벼워 진짜 잘해요, 형님. 진짜. 잠깐만요.
어디로 올까나. 헛! 자, 일단 오두막.
후공 중이시네, 형님.
야, 바로 페카를 뽑아버리네?
형님 뭐 스파키 뽑으려면 한참 남았잖아요.
아니, 근데 스파키 안 뽑을 건데요?
골렘 뽑으려고 그런가 보다.
어떻게 알았지?
골렘 뽑으면 빨리 달려야지. 골렘 언제 기회 올라고 형님.
슥!
아! 네!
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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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 <laughs> 저기 다 죽는데요?
아, 네! 네,
어디 가요? 어디 갔어, 얘네들? 어디 갔대? 헛! 호도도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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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카 빨리 죽어라! 아, 왜 이렇게 세?
알겠어,
<laughs> 아, 파스! 파스 좋아요. 아이. 오케이. 붙여, 붙여, 붙여.
아, 근데 화살까지 쏘갖고 날라오는 거 아니죠?
헛!
날라오는 거 아니죠?
야호! 그냥 날라가지. 이거 왜 안 날라가?
아, 내 멘탈 날아가는데.
오케이.
나쁘지 않죠?
아, 근데 독을 생각하면서 게임하면 되니까.
아, 잘못 소환했다. 뒤쪽에 소환했어야 되는데. 괜찮아요. 기사 빨리 잡고. 아저까지 잡아야 돼. 발키리. 왜 이렇게 느려? 쟤 걸음이 느려.
좋아요. 아, 죽었고 1964.
아, 오케이, 돌았죠?
근데 그렇게 막 유리한 건 없네요.
어? 그러게요. 막 유리하진 않은데 그래도 고블린 오두막이 쓸만해. 1분 타이밍에 골렘 스파키 한번 막아봐요.
불파키요? 근데 원래 골렘보다는 파스가 더 유리한. 짤짤이 대 가세요. 짤짤이. 좋아요. 짤짤이 한 번 더 봐야 되겠는데.
오, 기사.
아, 좀 늦었다. 아, 빨리 뽑.
호도독! 일단 도구로 저 빨리 잡아주고요.
아,
갑니다.
어,
아!
호로무가 빨리.
훗! 자, 발키리로.
아, 감싸기. 감싸기. 다행이다. 아, 왜 글로 때리노?
오케이. 좋아요. 나쁘지 않죠? 오케이. 페카 사라지고요. 이거 어떻게 막나? <laughs> 야, 쏜다! 아우.
또 화살 날라오고, 씨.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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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살아야 돼. 그렇지. 독 깔아주고. <laughs> 저희 끝난 것 같은데요? 아이고, 이거 우짠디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이분 이거 치열하게 막네.
그냥 그때 가벼워서요. 순환이 엄청 빨라.
예. 480 남았죠? 그 잘 막는다. 방어 잘하네. 역시 고수네.
아니, 근데 지금, 아, 독만 아니면 할만.
인정.
근데 왜 독이 나오지, 거기서? <laughs>
<laughs> 훗.
이거를.
일단 발키리.
아!
오케이. 좋죠? 이거 보호해주고.
거기다 발키리까지 있어갖고.
독마법. <laughs> 아, 이거 너무 빨리 끝난다. 5판 3선 할까요? 5판 3선?
네, 형님, 5판 3선.
응. 5판 3선 해야겠네. 3판 2선 벌써 끝났네.
5판 3선 하되 이렇게 할까요, 형님?
응. 어떡해요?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계속 가져가는 거야.
아, 그럴까?
네, <laughs> 이긴 사람만 계속 가져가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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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